네, 저희는 지금 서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잠시만 오프닝 멘트 없지 않아요?
오늘 오프닝 멘트 없는데요?
<laughs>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면? <laughs> 아, 나 진짜!
혹시 배달 알바 같은 거 해보셨어요?
아니요? 저 알바 안 해봤는데요?
뭐 해봤어요, 알바?
알바 하나도 안 해봤어요. 과외 했어요, 과외. 한국어 과외.
한국어 과외?
네.
도시락 배달 좀 할 건데 일단 도시락 먼저 드릴게요.
도시락이요? 제가 싸야 되는 거예요?
도시락 배달해 줘야 돼요.
뭐예요? 이거예요? 이 무거운 걸 내가 들라고?
혼자 할 게 아니고 같이 할 거예요.
오, 다행이다. 아, 그래요?
네.
편하네! 알았어요. 일단은 좀 무겁긴 하지만 갑시다. 가! 네, 수고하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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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너무 무거웠어요. 어떤 걸 배달하러 가는지 좀 말 좀 해주세요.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식사를 제때 못하시고 그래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어요.
<laughs> 에이, 괜찮아요.
아유, 무거우실 텐데.
저 힘 많아요. 선생님, 그럼 저희 출발 이제 하면 되는 거 맞죠?
네.
갑시다!
화이팅!
여기구나.
예, 예.
박수희 어르신.
언니 이거 맛있게 드시라고.
도시락.
내가 도시락하고 미리 와갖고 청소하는데 다 못 있네.
아이고, 이렇게 갖고 왔어. 점심 먹었어.
응. 언니가 이렇게 받아봐. 언니가.
안녕하세요, 어르신.
이렇게 참 잘하셔.
아, 어머니 직접 하신 거예요?
자주 와셔.
아프지 않고 스르르 자는 듯이 너무 슬프잖아요. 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안 슬퍼. 안 슬퍼. 난 그게 원이야, 아주.
근데 어머니가 원하는 색으로 해드리고 싶은데 골라주세요, 어머니가.
어떤 색?
또 누가 준 거 사다 준 거지. 막 집에서 갖고 왔더니.
<laughs>
응.
발라드리니까 좋으세요, 어머니?
응, 좋네.
정말 좋으신 거 맞죠?
좋네. 응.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예뻐요?
응. 내가 사다 바르려고 했었거든.
아.
응.
더 오래 있고 싶은데 저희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르신들한테 뵙고 가야 되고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래요.
다음에 또 올게요, 저희가.
응, 응, 그래요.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한 집 한 집 어쨌든 가려면은 제한 시간이 있잖아요. 항상 이게 이별이 있을 텐데 발걸음이 잘 쉽게 떨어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저기 올 때는 엄청 잘 반겨주시는데 우리가 이제 봉사하고 나올 때는 굉장히 서운해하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대문 앞에서 이렇게 서운해하시는 볼 때는 엄청 가슴이 짠하죠.
선생님, 두 번째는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여밀에 사시는 김정희 할머니 댁으로 갈 거예요.
김정희 할머니.
네,
김정희 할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90이 넘으신 할머니셔요.
아, 90이 넘으셨구나.
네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아이, 그런 거 갖다 주라도.
도시락 배달입니다.
먼저 가져온 도시락 이거 드셨어?
이제 갖다 마.
네.
그래도 어렵지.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 하나도 부담 갖지 않으시면 돼. 맛있게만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할머니들 뵈면 부모님 같고 엄마 같고 또 이렇게 같이 대화하면 기뻐요. 이렇게 해드리는 게 또 보람도 있고.
Even when we're treading water, and the colors seem to fade, you know the truth of it is, I was scared to move forward, but now that I've made my way in, I will not turn around.
95이요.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예쁘죠, 어머니?
<laughs> 진짜 이쁘죠?
요즘 뭐 듣는 노래 있으세요?
심심하니까 아무거나 해도 좋아.
그래? 우리 그럼 저희가 노래를 한 곡 뽑아드리겠습니다. 노래 무슨 노래 부르죠?
할머니께서 좋아하시는
우리 듀엣 노래. 듀엣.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어머니 사랑해요.
<laughs> 아유, 욕받네.
네.
So let's begin this journey that has no end.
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뭘
도시락이요, 어머니.
아이고 뭘 이렇게 또 잔뜩 갖고 오셨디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아이고, 뭐, 아이고 이렇게 뭘 이렇게 맨날 잔뜩 갖다 주신디야.
맨날?
아이고.
오늘은 우리 이쁜 아영 씨도 왔어요.
그러게 말이요. 예. 아이고 고마워라.
어머니가 더 이쁘시다.
응? 고마워. 응?
네.
에이, 그러는 게 아니오.
그래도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와주니까 좋으시죠?
응. 그래서 좋죠. 응.
엄청 반가워하셔서 저희도 기분이 좋아요.
응.
올 때마다.
아이고 나는 아주 어떻다고 할 수가 없어. 너무 미안해서 그래 더구나.
아니, 미안할 건 없으시고 건강만 하시고 잘 드시고 하시면 저희는 보람을 느끼니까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응. 아이고 아주 너무 고마워서 그래요. 평서가 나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잘하고 있다. 응? 나 좀 봐라. 응. 엊그제도 왔다 갔거든. 응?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와요. 응? 그런데 엊그제 와서 일을 겁나게 하고 갔어. 응? 그런데 내일 모레 올 때, 응? 나오거나 이렇게 봐라. 이렇게 손을 이쁘게 하고 있다. <laughs> 나 건강하게 잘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좁다 아프다 했어도 이제 안 아파. 괜찮아. 이렇게 좋다, 야. <laughs>
충남의 독거 어르신은 11만 1,000여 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경로당이 폐쇄되고 무료 급식소 등이 중단되며 어르신들의 식사 불균형 문제가 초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8일부터 농협중앙회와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는 안녕한 한 끼 드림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이곳 서산시 자원봉사센터는 매주 목요일 독거 어르신들에게 제공하는 따뜻한 밥차 무료급식과 연계해 어르신들의 건강한 끼니 해결은 물론 공영봉사와 웃음치료, 미용 전문봉사 등과 함께 진행하며 행복을 나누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이렇게 혼자 사시는 분이 외롭지 않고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저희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자들이 존재함으로써, 아니 자원봉사자들이 계심으로써 존재하는 곳이거든요. 그분들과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함께해요.
어르신들 도시락에 담긴 정성과 사랑 함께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